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운동부하 검사실입니다. 이 동영상은 호기가스 분석 운동부하 검사를 앞두고 계신 환자 및 보호자들의 불안감을 덜어드리고 정확한 검사에 도움이 되고자 제작되었습니다. 호기가스분석 운동부하 검사는 가슴에 전극을 부착한 후 마스크를 착용하고 트레드밀에서 운동을 시행하면서 심전도 변화와 최대 산소 섭취량을 측정해 심장 혈관의 건강 상태, 운동 능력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전 확인사항입니다. 첫째, 다른 금식 검사가 없다면 간단한 식사는 하셔도 무방합니다. 둘째, 드시던 약은 의사의 특별한 지시가 없다면 복용이 가능합니다. 셋째, 상의는 속옷까지 모두 탈의하시고 준비된 가운으로 갈아입습니다. 이때 바지는 갈아입지 않습니다. 넷째, 기기 고장 및 환경관리 문제로 가지고 오신 실내용 운동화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보행이나 의사소통이 어려우신 분은 검사 시작 전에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중에 고개를 흔드는 의사 표현은 삼가고 큰 목소리로 분명하게 불편사항과 운동 지속 여부를 말씀해 주세요. 다음은 검사 과정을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직원의 안내에 따라 탈의실로 이동해 옷을 갈아입습니다. 이때 하의는 그대로 입은 채 상의만 속옷까지 모두 벗고 환의로 갈아입으면 됩니다. 사물함은 반드시 잠가주시고 열쇠는 휴대하시기 바랍니다. 검사실로 입실해 신발을 벗고 트레드밀 기계 위에 올라섭니다. 만약 가지고 오신 실내용 운동화가 있으면 갈아 신어도 좋습니다. 검사를 위해 심전도 전극과 혈압기를 부착합니다. 심폐력 측정을 위해서 마스크를 얼굴에 밀착시켜 착용합니다. 이때 코가 눌리는 것은 정상이며 호흡은 입으로 하시면 됩니다. 양손으로 기구 앞에 발을 가볍게 잡고 트레드밀 운동을 시작합니다.
운동 중 깨끗한 심전도 그래프를 얻기 위해서는 팔과 어깨에 힘을 빼야 하며 상체를 기울이거나 손을 흔들고 운동해서는 안 됩니다. 일 단계는 평지를 걷듯이 천천히 걸으면 됩니다. 삼 분마다 단계가 올라갈수록 트레드밀 속도와 경사가 증가합니다. 목표량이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의 운동을 해주시고 운동 중에 어지러움, 숨참, 다리 아픔, 흉통 등의 증상이 생기면 즉시 말씀해 주십시오. 운동이 힘들다고 혼자 멈추시면 절대 안 되며 멈춰달라고 정확히 말씀해 주신 후 벨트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천천히 걸으셔야 합니다. 침대에 앉아 마스크를 쓰고 호흡을 일 분 정도 유지합니다. 심폐력 측정이 완료되면 마스크를 벗고 회복기 심전도와 혈압을 계속 관찰합니다. 혈압과 맥박, 심전도가 안정이 되면 검사가 종료되며 탈의실에서 가운을 갈아입고 귀가하시면 됩니다. 검사 후에 어지러움을 느낄 경우 충분히 휴식을 취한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검사 결과는 순환기 내과 교수님의 판독이 이루어진 후에 보고되므로 다음 진료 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호기가스 분석 운동부하 검사와 관련해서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살펴볼까요? 첫째, 운동 중 안전바는 계속 잡고 있어야 하나요? 운동 중 심전도 변화를 정확히 보기 위해서는 검사 중 팔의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안전바를 가볍게 잡되 안전바에 기대거나 매달리지 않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둘째, 운동은 얼마나 오래 하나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치까지 운동하시면 됩니다. 근육 피로, 호흡 곤란, 어지러움, 가슴 불편감 등의 이유로 운동을 지속할 수 없는 경우에는 바로 운동을 종료합니다.
셋째, 전체 검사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검사 준비부터 운동, 운동 후 회복 시간을 포함해 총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검사입니다. 본인의 운동 능력에 따라 검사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넷째, 운동화를 제공해 주나요? 위생상 운동화를 제공하지 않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지고 오신 실내용 운동화가 있다면 이용 가능하고 없다면 양말을 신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저희 삼성서울병원 운동부하 검사실은 환자분의 정확한 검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